인터뷰하겠습니다.
아, 저는 괜찮습니다.
정민기 선수 인터뷰하겠습니다.
부담스러운데?
혹시 그 전북에 돌아오시니까 기분이 어떻습니까?
<laughs> 전북에 돌아왔다고요?
아 돌아왔, 아, 돌아왔대요.
저, 저, 전 처음 하는데요.
아, 죄송해요. 오시
네.
적응은 잘 하고 계신가요?
어, 아직도 사실 조금은 적응하고 있는 단계 같은데, 어, 옆에 정훈이도 그렇고 기존에 제가 알던 선수들이 많이 도와줘서 열심히 적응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네. 어려운 점이 혹시 있나요?
어, 훈련할 때 이제 <laughs> 이은주 쌤이 하나씩 하나씩 이제 다 고쳐야 되는 부분들을 얘기를 해서 사실 지금은 제가 어, 훈련 때나 뭐 그럴 때 보면 어, 잘하는 모습이 많이 나오진 않는데 근데 하나씩 고치다 보면 조금 시간이 지나면 좀 더 좋은 모습이 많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일단 그 안 좋은 부분들을 고치면 좀 더 발전된 제 모습이 나올 것 같아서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혹시 은재쌤은 어떤 분인 것 같아요?
네. 어, 골키퍼의 뭔가 정석을 가르쳐 주시는 진짜 레전드이신 것 같고 최대한 많은 부분을 좀 들으려고 노력을 하는데 제가 기존에 해오던 것들이 좀 있다 보니까 좀 그게 나쁜 습관으로 이어진 것도 있고 그래서 그래도 최대한 이은재 쌤 말을 많이 듣고 고치려고 지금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정훈이는 어떤 후배인가요?
정훈이 형 어, 너무 뭐 열심히 하고 일단 저보다도 열심히 하고요. 운동할 때 <laughs> 항상 먼저 열심히 하고 그리고 워낙 잘하는 친구여서 그래서 뭐 연령별 대표팀에서도 주전이고 그 전북에서도 워낙 좋은 선수로 인정을 받는 선수 같아서 저도 많이 좀 보고 배워야 될 것 같습니다.
은재쌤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못한 게 있으면 지금 할래요?
어, 사실 제 예상 외로 운동량도 많았던 것 같고 근데 이게 한편으로 생각해보면 제가 나중에 좀 더 발전할 수 있는 부분이 많은 거니까 그래서 좀 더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이은재 쌤한테 좀 많이 배워야 되겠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근데 살짝만 좀 낮춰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그래도, 어, 그래도 그래도 조금만 낮춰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발요.
뭐 어쩌다 보니까 지금 골키퍼 두 분밖에 안 계시는데 혹시 훈련하는데 어려운 점 없으세요?
네. 원래 이제 골키퍼 훈련하면 세 명, 네 명 하면 이제 호흡할 시간이 조금씩 있는데 지금 두 명에서 하다 보니까 쌤이 하면 또 바로 체인지 하고 바로 체인지 하다 보니까 그게 조금 힘든 것 같은데 근데 그래도 둘한테 집중을 해서 많이 가르쳐 주시려고 하셔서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자, 이 차 들어왔습니다.
네.
다치지 마시고 운동 열심히 잘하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네.
그다음 제가 선수 추천해드릴까요?
어?
선수, 선수 추천해드릴까요?
어, 누구?
지금 복권 다니시는 이수.
수빈아 안 쉬어? 잠깐 쉴까?
<laughs> 정말 여기 와서 해라.
내가 나 지금 그 몇 분 동안 당했는데.
정훈이 한 십 분 얘기했어.
나 진짜 계속했어요.
이게 자전거 타는 사람이야.
자, 혹시 그 전북에 그
아, 위에랑 바꾸는 거였어?
네, 반반 바꾸는 거.
저, 전북에 다시 돌아온 계기가 무엇입니까?
마이크야?
예, 전북에 돌아오신 계기가 뭡니까? 아, 원래 아니 와서 예, 느낀 점이 어떻습니까?
불러주니까. 편, 편하고 좋습니다.
저 인터뷰 좀 성의껏 해주세요.
아, 지금 너무 힘듭니다.
팬들이 보고 계시거든요. 예.
제 건 안 쓰시는 거죠?
무슨 소리야?
저 써주세요.
아, 쓸, 쓸 내용이 없네.
저, 저 배에 저 올라가는 거 좀 써주세요.
쓸 장면은 있네. <laughs>
와.
수빈아, 잘 지내?
예. 예, 잘 살아 있습니다.
수빈이 귀엽네.
아, 이쁘다 수빈.
수빈이 이쁘네.
아, 이쁘다 수빈.
손 내리면 더 이쁘겠다, 야.
모자이크 처리해주세요.
<laughs> 질문 세 개만 할게, 그러면.
예.
아니, 손 내리고 해야지. 얼굴 보면서 해야지, 우리.
예, 빨리 하시죠.
방 누구랑 쓰시죠?
저 진성이랑 둘이 쓰고 있어요.
어떻게 이렇게 어린 두 분이.
원래 경훈이 형까지 같이 쓰는 거였는데 그 자룡 형이 보경이 형이랑 쓰는 거였는데 보경이 형이 다른 데 가셔서 교훈이 형이 그쪽 가셔서 진성이랑 쓰게 됐어요.
음. 아, 아, 그, 아. 진성이랑은 많이 원래 친했어요?
어, 아니 그냥 이제 고등학교 때나 뭐 리그 뛰면서 본 사이여서 근데 금방 친해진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그냥 방 쓰면서 금방 친해져가지고 나이대가 이제 한 살 어리다 보니까 어린 사람들끼리 금방 친해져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아주 잘 맞아요.
철순 선수한테 물어봤는데 수빈 선수나 진성 선수도 후보 있었다고 하는데
음, 다 승기 형이랑도 같은 광, 광주다 보니까 집이 저번에도 같이 데려다 주시고 그래서 뭐 썼다면 아주 아주 잘 맞았겠죠.
저번에 왔을 때는 주로 어떤 형들이랑 같이 썼어요?
저번에 그때는 주용이 형이랑
예전에 왔을 때.
수빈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썼었어요. 네. 그만 가보겠습니다.
올라가요, 신성.
여기 있잖아.
아이 좋다 호승이.
곧 삼십 될 것 같아요.
이게 이제 몸이 좋은 팀에서 좀 조절하면서 하는 거랑 계속 지금 프로 계속 뛰면
끝까지. 그래도 근데 올해는 좀 경기 수가
운동 나가기 전에 한 시간이나 한 시간 반 전에 나와서 흥분하고 이런 거 코어 밸런스 하고 그다음 운동하고.
그냥 오전에는 그냥 다른 쪽으로.
오전에 그냥 sitting 무조건 거 그렇지. 그러다 오후에 또 운동 끝나고 sitting 가서 한 번 더 하고. 따라오는 발쪽.
반대.
따라오는 발쪽.
어, 내부 반대.
반대, 반대. 따라오는 쪽, 따라오는 쪽으로 당겨야 돼.
아, 맞다.
아니, 반대로. 어? 따라오는 쪽으로 팔이 가야 된다고.
이렇게.
그렇지.
어. 내 실수, 내 실수. 내 실수.
Mistake?
아, my mistake.
오케이, 오케이, it's okay.
끝. 끝났다, 끝났다. 인사하고 오자. 여기 놓고 인사하고 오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어,
어제 말이야.
응, 응.
Seven, seven.
안 맞았어, 뭐?
고맙습니다.
아, 카메라 안 좋아 오늘. 아, 너무 많이 봤어. 카메라 울렁증. <laughs> 카메라 울렁증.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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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아.